네, 안녕하세요. 아, 저희가 마지막 공연까지 지금 딱 끝났습니다. 네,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되게 소근소근 계시네요. <laughs> 네, 저는 김우진을 한 십 년 해온 배우 정문성입니다.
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 네. 아, 네. 전, 저도 윤심덕을 한 십 년 해온 <laughs> 안유진입니다. 네.
소개를 꼭 해야 되는 건가?
<laughs>
네, 반갑습니다. 노력하는 배우, 최고보다 최선을 다하는 배우 김종구입니다.
어, 식상해.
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네, 제가 벌써 마, 말할게요. 예. 아, 뮤지컬 사의찬미가 십 주년 기, 기념 공연을 무사히 마칠 수 있어서 어, 의미가 있습니다. 굉장히 의미 있고 어, 정말 많은 추억들이 지나가네요, 머리에. 어, 그 추억의 주인공들과 함께 있어서 영광이고, 어, 이렇게 좋은 작품을 십 년 동안 그래도 함께 할 수 있었다라는 게, 어, 음, 남다르네요, 마음이. 그리고, 어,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아, 이렇게 그래서, 어, 이 뮤지컬 사의찬미, 아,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네. 어, 예.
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?
뭐 <laughs>
갑자기 진행을 하시네요.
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사내랑 우진을 둘이 동시에 할 때 우진이 공연하면서 사내 연습하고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조금 많이 정신이 어, 많이 나가 있는 상태였는데 그때가 그 힘들었던 기억이 나네. 좋은 기억이 아니라 어, 힘들었던 기억이 나고, 그거 말고 우리 처음에 연습하고 공연하고 그럴 때는 같이 엠티 가고 그랬었어요.
음. 음.
<laughs> 뮤지컬 사의찬미도 같이 엠티 가서 같이 놀고 같이 대화 나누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, 엠티 갔던 그 기억이 아주 옛날 기억이 돼버렸고 자꾸 옛날 사람 같으니까 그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뮤지컬 사의찬미 십 주년 됐는데요. 십 년 동안 저희, 어, 잊지 않고 사랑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어, 이렇게 좋은 작품에 이렇게 좋은 배우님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, 음, 영광이었습니다.
혹시 아쉬운 점은 있어요?
<laughs> 끝났는데 자꾸 뭘 물어.
아니, 궁금해서.
이따, 네, 이따 개인적으로 톡으로 보내드리면 안 될까요? 아쉬운 점이요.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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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진이를 다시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아쉽진 않고 생각은 나요. 네, 우진이가 마음 방 하나 있는데 그래서 저기 우진, 우진이 역할하는 친구들 보면서도 아, 내가 지금 우진이를 한다면 어떤 우진을 표현할까? 그러면서 친구들한테 뭐 이렇게 근데 아쉬움은 아니에요. 아쉬움은 아니고 아시, 에이, 왜 이런 걸 물어봐? <laughs> 네, 아니요.
멋있었어.
예. 그랬습니다. 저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함께해서 행복했고요. 스태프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내가 할까? 네가 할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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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실래요? <laughs> 아, 내가 할까요? 어.
입술이 엄청 빨가세요.
네, 일부러 지금 이렇게 게다가 이렇게 음, 글로스까지도 좀 발랐어요. 여러분들 사진 찍으시니까. <laughs> 그 저희가 십 년 전에 진짜 연습실도 <laughs> 되게 열악한 데서 이 작품이 이, 이렇게까지 오래 그것도
어, 나, 나 잠깐만 앉아 있을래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솔직히 저희 좀 앉아도 돼요?
얘기를 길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너무 죄송하지만 아, 여기 앉아.
네.
정말 저희 그, 아, 고마워.
근데 여기 앉아, 여기. 여기 좋잖아.
아니, 난 이게 좋아. 가까이, 가까이 괜찮죠? 아, 이 사의찬미 부르고 나면 뒤에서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. <laughs> 아이, 참, 근데요, 저희 이렇게 막공 때 항상 이렇게 총막할 때 다들 와서 약간 그런 파티처럼 되게 재밌었는데, 이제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그러지를 못해서 좀 너무 아쉬워요. 그리고 이렇게, 아, 여러분들 정말 이 막공표 구하시느라 고생하신 건 너무 압니다. <laughs> 진짜 대학로에 가장 손가락이 빠르신 분들. <laughs> 예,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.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나 그냥 쓸데없는 얘기 막 해도 돼요? <laughs> 혹시 오늘 사의찬미를 처음 보신 분도 계세요? 없죠? 있어요? 어, 진짜? 오, 대단하다.
나와주세요.
<laughs> 어, 진짜 대단하시다.
어, 처음 보시는 분이 계시구나.
아, 어, 그래서, 아, 진짜. 아, 그래서 그 참, 이번에도 이제 그 보고 싶은데도 맘대로, 맘껏 못 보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되게, 아, 행복하지만 되게 가슴이 안, 마음이 안 좋았어요. 그래서 게다가 또 저희는 또 이제 어, 언제 또 올지 안 올지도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사실 십 년이나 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좀 우리 나부터 좀 자리를 좀 비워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렇게 막공 그리고 이번 시즌 때 정말 매회, 에, 한, 뭐 항상 그래왔지만 조금 더 매회 진짜 그냥 오늘 무대에서 죽어도 좋아. 막 이 심정으로 했거든요. 그런 거를 좀 저희가 조금 미흡한 점이 있었더라 하더라도 여러분들께서 배우분들이 진짜, 어, 매회 죽을 힘을 다해서 정말 매회 매 순간 진심으로 노래하고 연기하려고 정말 제가 아는데 진짜 장담하는데 정말 노력했다는 거 하나만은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어, 지금 여기는 없지만 어쨌든 어디선가 듣고 있겠죠. 그 저희 김은영 감독하고, 어, 송종환 극작 연출, 그리고 이현재 대표님, 이성준 대표님, 그리고 우리 스태프진 모두 하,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과 함께했던 추억들은 정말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여러, 그리고, 어, 관객 여러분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아름답고 소중한 추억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잊지 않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뭐 아쉬웠던 점이나 뭐 그런 점은 없었나요?
아, 아쉬웠던 점이요?
네네.
아, 아,
앉아 계세요, 앉아 계세요.
앉아 계시고, 앉아 계시고.
아, 나만 앉아있으면 이상하잖아. <laughs>
앉아 계세요.
아유, 그냥 서 있을게요. 네. 아, 아.
아쉬운 점을 또 안 물어보면 아쉬우니까.
아쉬웠던 점은, 아, 이게 연습실에서 좀 더 여러분하고 좀 더, 더 재밌게 오래 연습을 하고 싶었다는 거? 그, 전 연습실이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아쉽네요.
알겠습니다.
네.
네. 그랬다고 하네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네, 또 우리 정문성 배우님.
네, 저는 어, 많이 공연을 많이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사실 아쉽고 죄송하고 특히나 같이 하는 친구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어, 제일 미안한 게 민진이한테 너무 미안하고 민진이 막 일주일에 네 번 다섯 번 막 공연하더라고요. 너무 미안하고 그리고 여기 컴퍼니 식구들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어, 용기도 많이 주고 격려도 많이 해주고 예, 막 어떻게든 저를 도와주려고 했었어요, 사람들이. 음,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예, 다섯 번이지만 어쨌든 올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연기를 했습니다. 예, 저는 이 작품을 너무 사랑하고 이 같이 하는 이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 우진이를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이 다섯 번이 음, 제 성에는 안 차지만 그래도 너무 소중하게 예, 저한테 남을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항상 너무 감사했고 예, 그 순간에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영광이고 그렇습니다. 예.
어, 이 사차는 계속 오겠죠. 십일 년, 뭐 십이 년 뭐 오겠죠. 네. 어, 다시 못 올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어, 이 순간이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다행히 이 작품은 저한테 너무 행복하고 네, 사랑스러운 작품이라서 눈물이 나지는 않습니다. 네, 우, 웃어요 계속. <clears throat> 음, 나중에 또 볼 수 있으면 보면 좋겠고, 일단 뭐, 뭘 하든 공연을 보시든 연기를 하든 밑에 우리 고생한 연주자들 연주를 하든 진짜 배우잖아요, 밑에 있는 분들도. 네. 어쨌든 건강해야 돼요, 여러분. 건강하시고 음, 나중에 시간 지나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서 노래하고 연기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연주자분들한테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. 그 다른 스태프들은 이 얘기 말씀 많이 해주셨으니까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아, 그 개인적으로 헌재 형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저한테 되게 큰 힘이 됐고 용기를 많이 주셨어요. 이 두 사람도 굉장히 특별하게 저한테 어, 따로 음, 많이 힘을 줬었고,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예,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할 수 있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네, 뮤지컬 사의찬미 십 주년 기념 공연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. 그동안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마지막 아쉬우니까 노래 한 곡 부르고 갈게요. 준비됐나요?
싫어.
준비됐냐니까 뭐가 싫어?
어? <laughs> 아, 이거 아니었어? <laughs>
노래할래?
싫어.
그럼 내가 할게! 그럴 줄 알았어!
몰라, 뭘 그렇게.
넌 밤하늘의 별이 될 거야.
이 도시는 날 사랑에 빠뜨려.
내일은 무슨 일이 생길까 모든 걸 알 순 없지만 그래서 더 좋은 거니까.
모든 게 달라.
저 햇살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 평균 사랑과 낭만을 부르짖는 곳 여기는
내게
도쿄.
도쿄.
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이십 주년 때 만나요.